안녕하십니까, 옥계뽀빠이 이동입니다. 예, 오늘도 어김없이 통영 풍화리 통영호를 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후 들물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왔습니다. 지금 낚싯대 세팅은 이 롯데 총 4대를 폈고요. 그리고 릴은 4000번에서 5000번 릴, 그리고 목줄은 3호, 바늘 목줄 5호 이렇게 세팅해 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항상 카고 낚시를 시작하면서 항상 조과가 좋은 이유가 딱 여기 있습니다. 요거. 자, 폭탄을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수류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수류탄을 만들어 놔 가지고 물이 바뀌는과 동시에 투척을 할 겁니다. 예, 투척 쫙 하고 나면 고기들이 입질이 좀 더 활발하겠죠. 예, 자, 나중에 영상으로 또 결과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자, 낚시 시작한 지 이제 1시간 좀 됐습니다. 1시간 해가지고 지금 물도 잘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입질이 폭발적으로는 아니지만 땀은 한 마리씩 낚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3마리, 현재 3마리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, 입질, 입질 보이시죠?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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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챔피언. 자, 아까 3마리에서 자, 몇 마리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총 7마리, 7마리.